마늘, 양파는 11월이 되면 서서히 성장을 멈추고 11월 중순이 지나면은 거의 생육이 정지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기온과 성장 호르몬 요 두 개의 상관관계 때문입니다. 마늘, 양파가 멈추는 진짜 이유가 뭐냐? 마늘과 양파는 저온성 작물이라서 추위에 잘 버틴다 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견딜 수 있다 라는 말이지 추위에도 성장을 계속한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실제로 마늘과 양파는 11월 중순 이후, 그러니까 낮 기온이 15도 아래로 떨어지고 야간 기온이 5도 이하로 내려가면 세포 안에 있는 그 효소 활동이 굉장히 급격하게 둔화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낮 기온 10도 이하가 되기 전이라고 말씀드린 것도 10도까지가 그 최대 마지노선이기 때문입니다. 식물의 성장 호르몬, 옥신이나 사이토키닌, 그리고 지베렐린 이런 것들은 모두 효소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이 효소들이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성장 호르몬 역시 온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요. 온도가 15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호르몬 합성 효소의 활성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식물은 호르몬이 부족해져서 세포 분열도 그리고 세포 성장, 세포 신장도 멈춰버리는 거예요. 성장 호르몬과 온도의 관계는 이 표를 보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정리해서 만들어 놨는데 이렇습니다. 크게 호르몬은 네 가지입니다. 옥신, 사이토키닌, 지베렐린, 그리고 앱시스산. 이 표를 보면은 답이 나오죠. 11월이 되면은 성장 호르몬이 급감하고 대신 ABA가 늘어나는데 이 ABA가 뭐냐? 휴먼 호르몬입니다. 휴먼 호르몬. 마늘과 양파가 온도가 떨어지면은 월동 모드로 전환을 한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 월동 모드 전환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뿌리가 더 이상은 자라지 않고 잎은 엽록소를 잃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시점이 우리가 루트시카와 익스트림을 와장창 투입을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왜냐? 일단 첫 번째 루트시카. 루트시카가 뭐냐? 호르몬 합성을 깨우는 촉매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 생합성 촉진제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루트시카는 제가 발근제로 판매할 뿐이지 단순한 발근제가 아닙니다. 루트시카 안에는 호르몬 전구물질이 들어있어서 식물이 스스로 옥신과 사이토키닌을 생합성하도록 자극하는 물질이고요. 쉽게 말해서 식물에게 호르몬을 직접 주사하는 게 아니라 호르몬을 만들 수 있는 연료를 공급하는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온도가 낮아도 뿌리 내부에서 호르몬 합성이 완전하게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세근이 많이 나오고 근권부의 흡수력이 유지가 됩니다. 이게 바로 루트시카가 겨울 전에 반드시 처리해야 되는 자재인 이유입니다. 실제로 그 농진청 연구에서도 뿌리가 발근 후에 세포 분열층이 잘 유지가 된 포장은 그 이듬해의 엽수와 그 초장이 평균적으로 15% 이상 높았습니다. 요거 너무 당연한 결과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익스트림인데, 익스트림은 식물 외부에서 성장 호르몬을 직접적으로 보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루트시카로 뿌리 호르몬 합성을 자극을 했다면은 잎에다는 외부에서 직접 호르몬을 공급을 해주는 거죠. 그 역할을 하는 게 익스트림이거든요. 익스트림은 심해 조류, 그러니까 아주 깊은 바닷속에 있는 그 조류와 열대 식물에서 추출한 그 천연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물 내부에서 합성을 멈춘 그 호르몬을 외부에서 직접적으로 보충해주는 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온기에도 잎의 성장과 세포 분열이 유지가 되고 엽록소가 이제 망가지지 않고 오래 갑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가 딱 맞물려 가지고 좋은 작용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쓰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느냐? 첫 번째는 루트시카가 뿌리 세포의 옥신 생합성을 자극을 하고, 익스트림이 외부에서 사이토키닌과 지베렐린을 보충하고, 뿌리에서 잎으로, 잎에서 다시 뿌리로 호르몬 신호가 순환이 되면서 생리적인 밸런스가 회복이 됩니다. 결국 저온기에도 세근이 신장을 유지하고 잎의 엽록소 손실이 억제가 되고 이 내한성이 강화되고 냉해를 어쩔 수 없이 받는 냉해 후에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루트시카 익스트림의 혼용은 단순히 자재 조합이 아니라 호르몬 밸런스를 회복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그냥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은 11월 중순 이후에 마늘과 양파의 성장이 멈추는 이유는 당연히 추위 때문인데, 그 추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성장 호르몬의 생합성이 온도에 굉장히 의존적이기 때문에 온도가 떨어지면은 생합성이 멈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루트시카로 호르몬 합성 경로를 살리고 익스트림으로 외부 호르몬을 보충해야 생리활동이 계속 유지가 되고 내한성이 강화가 됩니다. 간단하죠? 겨울을 준비하는 가장 과학적인 방법이 뭐냐? 바로 이런 개념들을 이해를 하고 여기에 맞는 제품을 투입을 하면 되는데, 그게 바로 루트시카와 익스트림의 조합입니다.
당연히 여기다가 부스터를 섞어서 주시면은 효과가 극대화 되겠죠. 올해 마늘과 양파밭에 뿌리가 멈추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주 대품으로 보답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